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은 좀 조금 더 건방질 거라는 거야?
아, 제가 이렇게까지 안 했잖아요, 항상. 뭐 나온다 해도 나 변한다 이렇게 미리 던지지 않았잖아요.
어, 예. 예.
아, 나 걱정돼요.
예.
아, 일요일 때쯤에 한번 확 올 것 같아요.
랜드마크.
생각을 하면 할수록 걱정의 그 사고 안에 갇혀버린다. 네, 걱정하지 말자 이런 내용이었어요.
네.
음, 근데 우리가 걱정하는 일들이 정말 수많은 일들 중에 구십 퍼센트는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.
음, 그러니까 십 퍼센트밖에 안 일어나는데 그 십 퍼센트가 걱정되는 거 아니에요?
그, 그마저도.
<laughs> 우리는 완벽한 삶을 원한다고.
음.
하나도 걱정 안 되는 삶을 원한다고.
근데 완벽한 삶이 없다고.
음, 십 퍼센트는 왜 걱정이 되는 거냐고.
없다규.